오늘 계시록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미지근한 신앙에서 나오라, 미지근한 신앙에서 나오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일단 본문을 요약하면 실제적으로 부유했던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러나 허영심으로 그들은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실상을 폭로하고 더불어 책망하시면서도 여전히 그 앞에서 문을 두드리고, 두드리시며 친밀한 식탁을 나누자고 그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단은 지난 주일 본문을 지나왔는데요. 주일 본문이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로 사데교회에 보내는 말씀, 그리고 빌라델비아의, 빌라델비아 교회에 보내는 말씀, 이렇게 두 군데 교회에 아, 보내시는 말씀을 지나왔습니다. 간략하게 우리 전문맥으로 좀 요약을 해서 말씀드린다면, 사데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예, 이름이, 이름은 살아있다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실상은 죽은 자 같다라고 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칭찬 없이 책망만 있는 교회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사데교회, 어, 삼 장 첫 번째 있는 사데교회 역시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들을 향한 칭찬을 저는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발견하지가. 어, 이제 뭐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다 정도만 칭찬으로 본다면 볼 수 있을까? 그런데 실상은 죽은 자라는 거예요. 칭찬이 무색해질 정도이지 않습니까? 죽은 자로다. 그러면서 바로 책망으로 넘어갑니다. 예수님도 내가 너의 온전한 것을 찾지를 못했다. 사데교회. 그러면서 사데교회는 그러므로 생각하고 지켜서 회개하라. 생각하라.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그리고 말씀을 지켜라. 그리고 너의 행위를 회개해라. 물론 사데교회 안에서도 몇몇의 신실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읽어보셔서 아시죠? 그래서 그에게 이기는 자에게는 흰 옷을 입히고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않게 하시겠다. 예수님이 사데교회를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이어지는 빌라델피아 교회에도 칭찬은 팔 절입니다. 팔 절 중반에 보면, 어, 팔 절 중반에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느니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하는 칭찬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빌라델피아 교회와 앞전에 보았던 서머나 교회, 이 두 교회는 책망이 없는 교회입니다.
책망이 없는 교회요. 반대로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 칭찬이 없는 교회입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십 절에 보면 십 절에 내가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그때가 오면 내가 너희는 그 시험에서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의 면류관을 누구도 빼앗지 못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셔요. 더불어 빌라델피아에서 이기는 자에게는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하나님의 성전 기둥 삼으시겠다. 기둥. 그 위에 무엇을 적습니까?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또 예수님께서도 새 이름을 가지신다 그랬어요. 당신의 새 이름을 그곳에 기록해 두시겠다라는 거예요. 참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전의 기둥 삼으시겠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세우신 몸된, 몸된 성전의 기둥 같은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 없어요. 빌라델피아 교회. 자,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오늘 이제 일곱 개 교회 중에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어. 자, 문단 나누기를 먼저 해보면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책망, 이렇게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이십 절 회개 촉구, 회개 촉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약속의 말씀. 일곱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구조가 거의 이, 이 구조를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먼저는 예수님의 자기소개죠. 예수님의 자기소개, 그, 그 교회를 향한 칭찬과 책망, 그리고 이기는 자를 향한 약속입니다. 약속. 대부분의 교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회개 촉구가 들어있긴 해요. 그렇죠? 예수님의 자기소개, 칭찬과 책망, 회개 촉구, 그리고 이기는 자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 보상에 대한 약속입니다. 너희의 행위대로 내가 보상하리라. 약속입니다. 약속. 이 네 구성 요소가 대부분의 교회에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지역은요, 오늘날 터키의 서부 지역에 위치한 고대 도시이고요. 여러분 그 지도를 혹시 보실 수 있는 분은 보시면 좋습니다. 한번 첫날 했던 것도 있고 또 어, 뭐 지금도 이제 말씀을 들으시면서 얼른 검색해 보셔도 괜찮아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이렇게만 검색하셔도 지도가 나옵니다. 그 중에 이제 마지막 라오디게아 지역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지역은 교통과 산업의 요충지입니다. 특별히 모직, 모직 이 직물에 관한 산업이 발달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의학의 도시였다 그래요. 의학이 발달된 도시. 그 중에서도 안약을 제조하는 기술에 있어서 탁월했다 그럽니다. 이, 이 라오디게아 지역이. 어, 또 한 가지 특징은 라오디게아는 치수가 안 좋았다 그래요. 치수. 어, 물을 다스리는 능력이잖아요. 이렇게 음, 물에, 물에 관한. 그래서 먼 지역에서 물을 끌어다가 썼다 그러죠. 요 얘기는 이따가 우리 또 좀 어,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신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예수님의 자기소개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개의 교회에 모두 다 예수님의 자기소개가 들어있고 마지막 자기소개입니다. 자, 여기서 등장하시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것 정도의 관찰 질문들은 충분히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또 이런 훈련들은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 됩니다. 그죠? 관찰 질문이에요. 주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을 때 어떻게 돼 있어요? 아멘이시다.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충성이시다. 하나님 앞에 충성이시죠. 참된 증인이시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참된 증인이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멘, 충성, 증인 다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새번역에서는 하나님의 창조의 처음, 기원, 근원이신 분, 한 단어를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처음이다, 기원이다, 근원이시다. 누가? 예수님께서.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창조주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요걸 이제 쉬운 성경에서는 적용해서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 그러니까 쉬운 성경은 좀 적용해서 번역을 들어간 반면에 새 번역은 아 그래요. 기원, 처음, 근본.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요 더 나아가 창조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번역을 가져오더라도 예수님은 아주 분명하신 거예요. 당신께서 지금 하나님과 함께 창조에 하셨, 하실 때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아들, 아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렇죠? 창조의 때에 함께 관여하셨던 창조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일곱 교회를 지나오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이, 이, 이 고백들에 있어서 우리가 선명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일곱 개의 자기소개, 저는 이렇게 쭉 일곱 개를 보면서 어, 같이 평행해서 떠올린 대구가 있었어요. 뭐가 떠올랐을까요? 예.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은 어, 다, 당신의 신성을 일곱 가지를 드러내셨습니다. 일곱 가지를. 나는 누구다. 뭐 에고 에이미 문법 이러면서 제가 어, 일곱 가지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요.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기억나시죠? 나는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부활이요 생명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나는 참 포도나무이니라. 예수님께서 어, 어, 자기 선언, 일곱 가지의 자기 선언. 그런데 요한복음에서의 자기 선언과 계시록에서의 자기 선언이 사뭇 다릅니다. 그치요? 어, 요한복음에서의 자기 선언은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일상의 것들을 비유하면서 예수님이 당신을 어, 청중들에게 쉽게 이렇게 드러내셨어요. 어, 상징적이지만 어, 그러나 일상의 것과는 상당히 가까이에 있는 것들이죠. 그런 용어들을 사용해서 자신을 드러내셨다면 떡이다, 길이다, 문이다, 목자다, 전부 다 주변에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요한계시록, 특별히 일곱 교회를 통해서 드러내신 자기소개는 좀 다르죠. 요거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실 때는 일곱 손에 일곱 별을 붙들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느니. 여러분 앞전에 설교를 잘 따라 들어오셨으면 요 문맥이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서머나 교회에서는 처음이요 마지막, 알파와 오메가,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버가모 교회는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시니. 두아디라에서는요, 우리 금요일 저녁에 보셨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눈이 불꽃 같고 발이 빛난 주석과 같으니 로 자기를 소개하셨어요. 사데교회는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시니, 주권자라, 최종 주권자라는 거예요. 빌라델비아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느니.
이제 마지막 라오디게아에서는 아멘이시요, 충성이시요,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 되시는 이. 와, 여러분 좀 차이점이 발견하셨습니까? 요한복음에서의 자기소개는 단답형이십니다. 우리 생활, 그러니까 생활형이신 거죠. 생활형. 예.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것들로 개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하셨다라면 계시록의 대상은 요한복음의 대상과 청중과 다릅니다. 달라요. 요한복음은 이방인들에게, 어, 헬라인들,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기록한 성경 말씀입니다. 그러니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결코 어렵게 설명할 리가 없어요. 설명해서도 안 되고, 이게, 이게 그게 뭐야? 저게 뭐대? 예. 그래서 쉽게 알 수 있는 생활형의 어, 내용들을 가지고 단어들을 가지고 설명을 하신 반면에 요한계시록의 독자는 요한복음, 요한복, 요한계시록의 독자는 요한복음의 독자하고는 전혀 다른 대상이에요. 불신자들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예, 주님 앞에 헌신됐고 오랜 신앙생활과 또 이 지금 이 도미티안 황제의 이 박해 아래, 신앙 박해 아래 죽음을, 목숨을 내놓고 믿는 그들이죠. 직면에 있는 어, 순교 예정자들, 아, 극단적으로 묘사한다면 나름대로의 신앙 고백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들이, 이들은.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들에게는 오히려 더 본질에 가까운 아, 아, 그런 언어를 사용하시면서 자기를 사용하고 계셨다. 이 일곱, 일곱 자기소개가 요한복음의 자기소개와 완전히 대조가 되는 거예요. 같은 이야기들을 유사하게 하지만 말씀하시는 방식들은 서로가 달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아멘이시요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 아멘 되신 예수님 앞에, 충성, 충성 되신 예수님 앞에 참된 증인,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 불신자들이 아니면 이 복음을 처음 듣는 사람들이 이 말을 이해할 수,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좀 어려웠을 수 있죠. 그러나 이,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에 있는 성도들은 적어도 이 편지를 받아들고 읽으면서 그렇지, 우리 주님만 아멘이시지, 우리 주님만 하나님이시지, 저 로마의 박해와 도미티안 황제가 하나님이 아니야, 예수님이시지, 예수님이 참된 증인이시잖아. 이, 이 서신을 붙들고 읽으면서 그들은 부들부들 떨리는 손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다채롭게 드렸을 것입니다. 드렸을 것입니다. 감격과 감동 속에 그들은 예수가 누구신가 라고 하는 것들을 드러내었던 것입니다. 고백했던 것입니다.
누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이렇게 자기소개에 있어서. 이게 좀 예수님이시니까 이런 생각을 하시죠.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 음. 창조주 하나님과 삼위일체로 한 분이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을까요? 이런 자기소개가 가능하지 않았을까요? 예. 일곱 가지 예수님의 자기소개를 쭉 묵상하고 이제 사데교회까지 정리하면서 저는 이런 묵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나의 삶에는 예수님의 너무 정형화된, 우리는 너무 정형화, 뭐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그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지혜롭게 예수님에 대한 이, 이 다채로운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면 얼마나 귀할까? 예수님 누구십니까? 예. 여러분 각자의 언어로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언어로 다양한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선명하게 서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이어지는 단락은 책망이죠. 바로 책망이 붙어 있습니다. 십오 절 십칠 절인데 한마디로 뭐예요? 미지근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미지근한. 너의, 그런데 그 미지근한 신앙이 된 이유가 뭡니까? 너의 부요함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부요함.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라오디게아는요, 치수가 좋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자체적으로 이제 자급할 수 있는 어, 유수량이 없었다고 합니다. 양이 안 되기 때문에 두 군데에서 물을 끌어다가 썼는데, 두 군데에서 물을 끌어 썼는데, 하나는 히에라폴리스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북쪽 지역에서 북쪽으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역인데, 히에라폴리스는요, 온천지대로 유명하다 그래요. 지금도 온천 문화가 관광산업 중에 온천이 있다 그럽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근데 온천이 이제 몸에 좋잖아요. 또 피부병이나 이런 거에 또 좋고. 어, 그래서 이 히에라폴리스에서의 온천수를 십 킬로미터 위에서 끌어다가 썼다 그래요. 예, 수로를 만들어서 끌어다가 쓴 거예요, 이제. 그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두 군데인데, 또 하나는 남동쪽, 그러니까는 교회의 남동, 북쪽과는 정반대죠. 남동쪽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골로새 지역입니다. 골로새 지역. 그런데 골로새는요, 만년설이 녹아서 그 지역의 물은 아주 찹디 찼다고 그럽니다. 아주 차가운 물이에요. 뭐 눈이 녹았으니까 찬물이죠. 그래서 라오디게아는 이 치수 문제 때문에 히에라폴리스에서의 온천수를 끌어다 쓰고, 남동쪽에 있는 골로새에서 어, 만년설 물, 차가운 물을 끌어다가 썼어요. 끌어다가 이렇게 차가운 물을 끌어다 쓰고 뜨거운 물을 끌어다 쓰고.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라고 표현되니까 이게 지금 뭐 가까운 거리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온천수는 점점 식었겠죠. <laughs> 그러면 이, 이 만년설 냉수는 어떻게 돼요? 점점, 어, 데펴졌겠죠. 점점 이렇게, 이렇게 데워졌겠죠. 그러면서 라오디게아의 정작 이 물들이 도착할 때쯤이면 각각이 어떻게 되어져 있을까요? 어, 데워져 있고 식어져 있고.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도 저도 아닌 물이 된 거예요. 차갑지도 뜨겁지도 미지근한 물이 되어서 이제 라오디게아로 이제 입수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교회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실 때에 그들의 이 생활 양식과 붙여가지고 예수님은 설명하신 거예요. 어, 책망을 아주 그냥 이해하기 쏙 쉽게 그냥 그, 그, 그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이해하기 쏙 쉽게 얘기를 한 거죠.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영적인 고갈 상태를 예수님은 고발하고 계시는 겁니다. 미지근한 신앙이다. 이 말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그냥 좀, 어, 좀 속된 말로 표현하면 되는 대로 굴러가는 믿음이었던 거예요. 오라니까 오고 가라니까 가고 하라니까 하고 그런 신앙, 주체적이지 못하고 주체적이지 못하고. 그런데 게다가 놀라운 사실은 그들이 미지근한 신앙으로 전락한 이유를 뭐라고 하느냐? 십칠 절을 잘 보세요. 십칠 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라고 말하지만 정작 너는 너의 곤고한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가련한 것, 가난한 것, 눈먼 것, 벌거벗은 너의 실체를 너는 모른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내용은 정확하게 어느 교회와 대조가 됩니까? 서머나 교회가 대조가 됩니다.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 자, 이 장 구 절을 읽을 수 있는 분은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구 절. 없는 분 들으셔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부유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서머나 교회는. 그 서머나 교회는 책망이 없어요. 그런데 정작 부유했던, 가난과 대조죠. 부유했던, 넉넉했던, 부족함이 없었던 라오디게아는 오히려 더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어때요? 비참하더라는 거예요. 영적 상태가 쪽박을 찼다는 거예요. 그들의 신앙이. 그런데도 모르는 거예요. 그들이. 그들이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자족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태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돈이 가져다주는 안락과 태만, 태만. 돈의 근심과 염려가 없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일 수도 있어요. 전형적인. 잘 보세요. 우리 주변에 또, 좀 다만 얼마라도 돈이 있는 사람들은 신앙생활 어떻게 하고 있냐 보셔요.
뭐 우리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는 뭐 돈을 자랑할 만큼 뭐 돈이 많으신 분도 안 계시겠지만, 그러나 한번 보셔요, 여러분. 돈이 많은 사람들, 물론 뭐 전부 다 아니겠으나, 그러나 돈이 많은 사람들의 신앙생활의 형태를 잘 보면 그 신앙에 목을 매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쉽게 말하면 그 신앙이 자기 안에서 치열하지가 않아요. 왜? 대부분의 문제 해결이 다 돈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신앙생활을 자기의 액세서리 정도로 목에다 차고 다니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란 이름을 그냥 목에다 차고 다니는 거예요. 무슨 표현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예. 돈이 많은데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뭐 있긴 합니다. 근데 드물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부자가 천국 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오늘 이런 데서 연유하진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돈이 많아요. 부유하고 건강해요. 그런데 일이 없어요. 그럼 나태해지게 돼요. 나태해지게 되고 뜨겁던 신앙은 미지근하게 되고, 그처럼 하나님께 매달려서 재정 문제를 돌파할, 재정의 돌파를 위해서, 범사의 돌파를 위해서, 육체의 돌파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매달리더니 부유해졌을 때는 그 간절함이 사라져버리더라. 이게 인간의 본성이지 않습니까? 뭐 굳이 탓할 것만도 없습니다. 인간의 본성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도. 차이 여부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혹여나 지금 내 신앙이 이렇듯 미지근해져 버린 신앙 가운데 내가 떨어져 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이거 누가 알겠어요? 나만 알죠. 나만 알죠. 한번 돌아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뜨겁던 신앙이 미지근해지고 차가운 신앙이 미지근해지고, 어, 그러니까는 뜨겁다 차갑다가 둘 다 긍정적인 가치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양극단이 나오잖아요. 음, 우리 그런 표현 쓰고 있습니다. 머리는 차갑게, <laughs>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기억나시죠, 여러분, 이런 거. 성경 말씀을 읽을 때는 그래, 우리가 이성을 가지고 성경을 이해하려고 애쓰면 읽어야 돼요. 차갑게. 그런데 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말씀에 묵상이 되고 적용이 돼서 내가 이 성전을 나갈 때는 마음이 뜨겁게, 어떻게 해요? 아, 이 말씀대로 내가 오늘 살아야지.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내가 함께 살아야지 라고 하는 다짐과 결단으로 나아가는, 이거 뜨거운 거예요. 차갑게 성경을 읽고 뜨거운 삶의 실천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 이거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도 저도 아니더라는 겁니다.
미지근한 신앙이 습관이 돼버리면 그러면 굴러가는 대로 신앙생활하게 돼 있어요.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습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말씀 안에서 점검하고, 이 말씀 다른 사람한테 주, 빌라, 라오디게아에게만 주신 말씀 아니에요. 내게 주신 말씀이에요. 오늘 나의 신앙에 반드시 어느 부분 미지근해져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있어요. 찾아보세요. 있어요. 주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오늘 꼬집고 계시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야, 너희들 눈에다가 안약을 사서 좀 발라라. 우리 사울이 회심할 때 비늘이 벗겨졌잖아요. 음. 눈이 고쳐졌어요. 이것은 여러 가지의 이제 영해가 가능한데, 어, 이것은 이제 너희 눈에 눈을 가리고 있던 것을 벗기라는 얘기죠. 안약을 사서 발라라. 이건 실제적인 육안이 아니라 영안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안약 제조기, 제조 기술이 발달되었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이 문구를 쭉 읽어가면서 아이쿠, 우리더러 정확히 하시는 말씀이네. 안약 어딨어 안약. 더 잘 알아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은, 야, 열심을 내. 열심을 내. 신앙생활에 다시 열심을 내. 멈췄던 너희의 신앙의 결단 다시금 너희들이 서봐. 그러면서 회개해야 돼 라고 말씀하셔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귀에 살아있는, 귀에 살아있는 말씀으로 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 정말 유명한 말씀, 예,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기서의 그는 라오디게아 성도들입니다. 그렇죠? 맞죠? 일 차 문맥으로는 그렇죠? 미지근한 신앙으로 그들이 비록 전락해버렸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세요? 그들 앞에 서 계셔요. 내가 너희들에게 아직 더 기회를 줄게. 기회를 주고 계셔요. 문 밖에 내가 지금 서서 기다리고 있으니 얘들아, 성도여, 열심을 내십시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내게로 돌아와 그 닫힌 마음의 문을 여십시오. 내가 당신에게 들어가서 당신과 함께 풍성한 식탁을 누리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귀해요. 얼마나 좋으신 예수님이세요. 기회를 주시잖아요. 기다려 주시잖아요. 우리와 같이 친밀한 식탁을 나누고자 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친밀한 삶의 식탁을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기는 그에게 보좌에 함께 앉게 하시는 영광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주시는 영광을 사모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세 가지 기도 제목 어, 짧게 읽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어, 시작. 주님이 누구신가 더 분명한 고백 위에 서게 하소서입니다. 기억나시죠? 왜 이 기도 제목인지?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시작. 미지근한 신앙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미지근한 신 탈피해야 됩니다. 우리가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하나, 그러나 우리의 신앙 행태는 미지근해서 안 된다. 주체적이고 습관대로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들여서 예배 한 시간 드릴 때에도 그 마음으로 주 앞에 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제 마음을 열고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좋으신 예수님, 여러분 곁에 찾아오셔서 문을 열어달라고 두드리고 계십니다. 오늘 그 주님의 음성 앞에 마음을 여시고 오늘 말씀으로 함께 우리와 오셨던 예수님을 우리 일상에, 오늘 하루 이제 스물여덟 시간 남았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신실하게 동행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오늘을 귀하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